저는 오늘 행사의 사회를 맡은 일송자유교양대학 교학팀의 교학팀장 강석호라고 합니다.
의사소통 교육센터가 올해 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앞으로 이십 주년이 되었을 때도 한림인의 의사소통 문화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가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다음에 우리 학생들이 얼마나 일 년 동안 열심히 달렸는지 아 되게 가슴이 되게 뭉클하더라고요. 우리가 아무리 에이아이 시대라고 하지만 기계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 간의 소통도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더 멋지게 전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심비우스 우수 북클럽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우수상 축하드립니다. 상장 최우수상 팀명 무한도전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심비우스 독서 골든벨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장려상, 우수상, 최우수상, 대상 순으로 수여하겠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최우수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상장 최우수상 축하드립니다. 상장 대상 사회복지학 전공 김경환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간담회가 진행되겠습니다.
서로 토론을 하고 각자의 의견을 나누고 서로의 삶에 대해서 이해하는 그 시간을 가지면서
그리고 이러한 의미 있는 경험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신 저희 의사소통 교육센터 선생님들께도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전해드리고 싶고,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꾸준히 책을 읽고 참고하며 더 넓은 시야를 키워가겠습니다.
독서 골든벨에 참여하면서 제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사고 방식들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해주고
의사소통 교육센터 십 주년이라는 뜻깊은 행사에서 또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총 네 번의 심비오스를 제가 참여하면서 느끼게 된 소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제 한 선배의 권유로 이십이 년도 처음 심비오스를 접하게 되었고, 심비오스를 통해 책 읽는 습관과 글 작성 능력, 그리고 의견 전달력을 늘릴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때 성장한 제 자신을 보고 그 다음부터 또 심비오스 참여자 공고가 올라오게 되면 참여를 하게 되는 제 모습을 또 찾을 수 있었어요. 저는 이제 곧 졸업을 또 앞두고 있어요. 그렇게 이번 심비오스 주제와 심비오스로 받는 상이 저에게 더욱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심비오스를 주최해주신 의사소통 관계자분들, 신부근 교수님 너무 감사드리고 다른 수상자 팀들에게도 축하 인사를 전하며 수상소감 마무리 짓겠습니다.